예, 오늘 아침 하나님 말씀은 사도행전 칠 장 마지막 부분 오십사 절부터 육십 절까지 공부하겠습니다. 아, 찾으신 줄 알고 다 같이 읽겠습니다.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저를 향하여 이를 갈거든 스데반이 성령이 충만하여 하늘을 우러러 주목하여 하나님의 영광과 및 예수께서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며 보고 말하되 보라, 하늘이 열리고 인자가 하나님 우편에 서신 것을 보노라 한데 저희가 큰 소리를 지르며 귀를 막고 일심으로 그에게 달려들어 성 밖에 내치고 돌로 칠세 증인들이 옷을 벗어 사울이라 하는 청년 발 앞에 두니라. <clears throat> 저희가 돌로 스데반을 치니 스데반이 부르짖어 가로되 주 예수여 내 영혼을 받아 주옵소서 하고 무릎을 꿇고 크게 불러 가로되 주여 이 죄인들을 저들의 죄를 저들에게 돌리지 마옵소서 이 말하고 자니라. 아멘. 하나님 말씀입니다. 잠깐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드립니다. 이 아침에 저희들 불러주시고 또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주님의 말씀 가지고 또 은혜를 받고자 하니 성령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모든 것을 맡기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예, 사도행전 칠 장의 예, 마지막 부분이에요. 사도행전 칠 장은 스데반이 이제 집사가 돼서 집사가 돼가지고 자기들 이스라엘 백성들을 부형이라고 그랬죠. 아버지와 형제들이요 그런 거죠. 이스라엘 사람들한테 잡혀왔어요. 예수를 증거하니까 와가지고서는 이제 공회에 잡혀와서 그 공회에 있는 제사장, 대제사장들과 제사장들 그리고 바리새인들 앞에서 예수를 증거하는 거죠. 칠 장은 구약 성경을 요약해서 스데반이 말씀한 거예요. 이게 굉장히 중요한 것이 우리는 구약을 읽을 때 스데반이 칠 장에서 한 거를 읽고 구약을 읽으면 좋아요. 좋은 게 아니라 필요해요. 구약은 잘못하면은 기복신앙으로 흘러가고 바로 하면은 영생 천국신앙으로 가는 거예요. 유태인들도 구약을, 구약이 성경이죠. 그 당시 성경인데 왜냐하면 신약은 삼백오십 년, 그 이 당시 스데반의 때부터 약 삼백 년 후에 완성이 된 거예요. 그, 그 사람들한테는 없어요, 아직. 지금 스데반한테는 처음에 이 초대교회, 이 제, 사도들이 만든 초대교회, 예루살렘에서 오순절 생긴 그 신약교회에는 신약 성경이 없는 거예요. 있는 거는 그 사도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면서 들은 것들, 그것만 기억을 하지 아직은 사도 바울도 없고 또 그 서신서도 없고 요한계시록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지금. 그러니까 이제 이 사도행전이라는 게 사도들이 나가서 행한 거를 기록한 걸 사도행전이라고 하거든요. 글자 그대로 act, act, action, 행한 거예요, 행한 거. 예. 자, 우리는 예수를 믿고 나면은요, 하나님 은혜로 예수 믿고 나면 이제 액션 해야 돼요. 액트 해야 돼요. 같이 나가서. 사도행전은 우리에게 예수 믿고 나가서 뭘 하라는 걸 사도들이 본을 보여준 것이 사도행전인 거예요. 가만 앉아서 앉은뱅이 신앙으로 그냥 찬송 부르고 기도하고 끝난 게 아니란 말이에요. 예? 물론 기도도 액션이지만은 찬송도 액션이지만은 그냥 그러한 예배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우리 몸을 산 제사로 드리는 것이 영적 예배라고 그랬거든요. 로마서 십이 장에 나오죠. 그죠? 산 제사로 드리는 거거든요. 이것이요. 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는 것이 주일날 와서요, 그냥 앉아가 찬송 부르고 그것도 예배가 되지만은 그보다 더 중요한 거는 우리 몸을, 우리 몸을 산 제사로 드리는 거예요. 누구를 위해서요? 누구를 위해서 제사를 드려야 돼요? 물론 나 자신, 나는 내 죄는 예수님께서 용서하셨죠? 하나님께서 용서하셨죠? 예수님도 내 대신 죽으셨기 때문에 그걸 믿기 때문에요. 네. 그러나 우리 이제 이제부터는 나가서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다른 사람들을, 예수 안 믿는 사람들을 위해서 제사장이 되는 거예요. 그 사람들의 죄를 위해서. 그러면 뭐예요? 그 사람들의 죄를 용서받게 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요? 예수를 전해야 되죠. 예수를 믿으면 그 사람들도 죄 용서 받는단 말이에요. 그걸 위해서 우리는 우리 몸을 바치는 거예요. 그 액트, 액션, 예? 능동적인 신앙생활 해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 앉은뱅이 신앙생활. 예, 앉은뱅이가 있었죠? 아까 저기 저 뭐야 사도행전 삼 장에가 나오죠? 앉은뱅이. 그 앉은뱅이 같은 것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 앉은뱅이 아무것도 할 수 없잖아요. 일어나야 되죠. 우리도 일어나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구약을 읽을 때는 우리가 항상 이 칠 장, 칠 장 숫자, 칠 장, 스테반이 말한 그 칠 장의 내용을 우리가 읽어보고 스테반의 신앙을 따라서 우리가 구약을 읽고 은혜를 구해야 되는 거예요. 안 그러면은 유대인들과 같이 기복신앙에 그거를 위해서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세상에서 잘 되고 뭐가 다 잘 풀리고 만사형통되고 소위 세상 사람들 생각하는 그 기준에 맞춰서 그러한 스탠다드로서 신앙생활을 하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 그건 유태인인 거예요. 그게 유태교예요, 바로.
제가 책을 하나 전에 사가지고 우리 저 성도님들한테 드린 적이 있는데, 뭐가 사도 바울과 유대교가 뭐가 다르냐 하는 책이 나오는 게 있어요. 교회는 지금 다시, 다시금 거꾸로 지금 바리새인적인 교회, 유대교적인 교회로 지금 바뀌고 있어요. 그래서 계시록 이 장 삼 장에 다섯 교회 책만 받는 교회는 그런 교회들인 거예요. 전부. 그냥 이 땅에 세상적인 교회로 돼버린 거예요. 소위 이걸 세속적인 교회라고 그러죠. 지금 교회가 다 그렇게 돼 있잖아요. 한국 교회는 말할 필요가 없고요. 특히 가난한 나라에는 그런 교회가 쉽게 들어가요. 왜? 가난했기 때문에 부자가 되고 못 먹었기 때문에 먹고 살고요. 이런 거를 위해서 그 사람들은 예수님이 오셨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물론 예수님이요, 오시면은요, 우리가 일용할 양식 받죠. 기도하면요. 열심히 일하거든요. 예? 일하고, 일하라고 돼 있으니까. 그러다 보면은 먹을 건 생기죠. 그러나 이 땅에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그 영광, 소위 마귀가 예수를, 예수님을 시험할 때 네가 내 앞에 절하면 이 땅의 모든 영광을 너한테 주리라. 그런 영광을 바라고 예수 믿는 건 아니죠. 예수 믿는 거는 죄 용서 안 받고 심판에서 건짐받는, 유황불에서 건짐받고 영원히 하나님과 함께 사는 그것이 예수교란 말이에요. 여기에 이제 스테반이 그 말을 한 거예요. 하니까, 하니까 구약을 가지고요. 하니까 이 사람들이 오십사 절에 오늘 읽은 중에 있어요. 뭐라고 그러죠? 저희가 이 말을 듣고 마음에 찔려. 찔렸어요? 예. 잘못했다는 건 알았어. 자기들 생각이 틀렸다는 거 알았죠? 찔렸어요. 그런데 저를 향하여 이를 갈거든 그러는 거예요. 스테반에서 이를 갈아요. 왜 이를 갈아요? 잘못해도 자기의 책임이라고 생각 안 하고 남한테 핑계를 대는 그런 상태예요. 이 사람이, 이 스테반이 구약을 잘못 해석했다 이거죠. 자기들이 원하는 이 세상 거를 해야 되는데 안 하고 예수는 영생을 주기 위해서 심판에서 너희를 건지기 위해서 오신 메시아다 한 거를 전하, 전하니까 화가 난 거예요. 그리고 네가 그런 당신들이 그런 메시아를 잡아 죽였다 한 얘기를 하니까 화가 난 거죠. 그러니까 이를 갈았다 그랬죠. 이를 간단 말은 우리 주님이 항상 하시는 거죠. 지옥불에 떨어질 사람, 유황불못에 떨어질 사람들은 하나님 말씀이 증거가 되면 이를 갈죠. 내가 왜? 이러는 거죠. 내가 왜? 예? 내가 뭘 잘못했길래 내가 유황불 속에 들어가서 영원히 고통받느냐? 이렇게 그러는 거죠. 그 이를 갈죠.
하나님이 잘못됐다, 불공평하다 이러는 거죠. 그거는 은혜가 없는 거예요. 하나님의 은혜는, 성령님이 주시는 은혜는 뭐냐면은, 그래, 내가 나는 거기 심판에 들어갈 수밖에 없는 죄인이다 라고 알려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회개하고 돌이켜서 돌이켜서 이제 하나님 원하는 대로 살아라. 예수를 믿어라. 근데 내가 그 회개해도요, 죄가 없어지지 않잖아요. 누군가 죄값을 치러야 되는데 방법이 없단 말이에요. 죄값은 유황불못에 들어가는 거거든요. 회개해도 소용없어요. 들어가는 유황불못에 들어갑니다. 예? 이거 잘 아셔야 돼요. 예? 이 땅에서 죄 지은 거 가, 저 감옥소도 들어가고 심판을 받지만은요, 죽은 후에 받는 것은 유황불못인 거예요. 그런데 누가 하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가 하나님의 아들 죄 없는 분이 인간의 몸으로 오셔서 내 대신 심판 받으신 거거든요. 그 십자가에서 죽으신 거라면 고통받고요. 그리고 부활하셨죠. 그거를 내가 믿는 거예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해서, 하나님이 이렇게 나를 사랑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한테 보내주셔서 이제 내가 믿으니까 이제는 내가 유황불에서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는다는 거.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인 거죠. 이를 갈면서 그렇게 했다 그러는 거죠. 이 사람들은 다 우리 주님 말씀대로 이를 갈았다. 예수님이 오셔서 유태 사람들한테 꾸중을 하셨죠. 너희가 잘못했다. 세례 요한도 그랬죠. 너희 죄졌다. 이 사람들은 내가 왜 죄인이야? 어? 나는 율법을 지켰어. 내가 나는 십계명을 지켰어. 하면서 화를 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자기 안에 조금이라도 의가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 그 사람들은 화를 내죠. 조금이라도 좋은 일을 했다고 생각하는 사람은 화를 내요. 남하고 비교를 하거든요. 아, 저 사람은 보니까 도둑놈인데 나는 어? 남을 좀 도왔고 좋은 일을 했는데 어떻게 나랑 저 도둑놈하고 똑같이 지옥불에 들어가느냐? 유황불 들어가느냐? 불공평하다 이거죠. 그렇게들 생각해요? 안 해요? 하죠, 둘 다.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하죠. 그건 하나님의 은혜가 그 사람한테 안 내리는 거예요. 자기 의지로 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불쌍한 사람이죠. 이를 가는 사람은 불쌍한 사람인 거예요. 겸손치 못한 거죠. 겸손한 척해도 겸손치 못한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겸손해야 되거든요. 사람 앞에 아무리 겸손한 척해도 그거는 자기 의를 위해서 겸손한 척하는 거죠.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라고 해서 그 하나님 밑에, 특히 하나님 말씀 앞에서 겸손 안 한 거예요. 하나님 말씀 앞에서 겸손해야 돼요. 그러면 이제 조목조목 따져봐야 돼요. 정말 그런가 내가? 음? 그래요. 우리는 하루에 사백구십 번 이상을 죄를 짓는 사람이라는 거.
하나님의 거룩한 스탠다드, 성경 말씀. 왜 구약이 뭐예요? 구약은 죄를 알게 한다고 그러죠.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 죄를 알게 하죠. 왜 죄를 알게 해요? 구약에는 인간의 추한 게 다 들어있잖아요. 모든 것이. 그 추한 건 인간관계뿐이 아니고 하나님에 대해서 잘못 사는 이스라엘 백성에 대한 것이 다 들어있단 말이에요. 근데 그건 이스라엘 백성이 그런 게 아니고, 물론 그렇지만은 그건 나에 대한 얘기예요. 성경은 나를 향해서 하나님 하신 말씀이거든요. 다윗이 예? 밧세바를 한테 유혹을 받아서 그 남편을 전쟁에 보내 죽이기까지 한 그런 살인죄까지 한 거예요. 그 사람은 아이고 다윗 그 저 나쁜 놈 말이죠. 근데 하나님은 회개한 다윗을 사랑하셨거든요. 우리 모든 인간이 십계명에 나오는 그게 다 걸린단 말이에요. 내가 하나님을 사랑했어요? 안 했죠. 하나님 모르고 살았잖아요. 하나님 시킨 대로 살았어요? 안 살았죠. 거룩하게 살았어요? 안 살았죠. 남이 내 거를 뺏으면은 나쁜 놈이지만 내가 남의 거를 뺏으려고 한 적이 없어요? 내가 탐낸 적이 없어요? 탐심이 뭐예요? 탐심이 남의 거 뺏고 싶어서 한 거죠. 아, 물론 속에 마음만 있었지 나는 행동 안 했습니다. 그럴 거예요. 그러나 모든 행동의 근본적인 건 뭐예요? 마음속에, 마음속에 있는 것이 나와서 행동으로 되는 거죠. 그게 죄거든요. 탐심, 그게 바로 우상숭배라고 신약성경에는 얘기한 거예요. 부러워하는 거. 왜 부러워하는 게 죄가 돼요? 부러워하면은 탐하게 되죠. 갖고 싶어하지. 그 갖고 싶은 마음이 도둑질한 마음으로 변하는 거죠. 사기로 변하는 거죠. 그게 하나님 말씀이거든요. 그런데 아 나는 그렇지 않습니다 말이야. 그렇지 않은 사람이 있으면 나와보세요. 상황이 안 돼서 그렇죠. 뭐 한국 티비를 보면은요, 뭐 나쁜 짓 한 게 맨날 나와요. 특히 고위층에서 하는 것들. 근데 그 사람들이 나쁜 거 물론 나빠요. 그러나 내가 그 자리에 올라가 있으면 나는 그렇게 안 할 것 같아요? 안 하겠다는 사람 위선자인 거죠. 하나님을 거짓말쟁이로 만드는 거예요. 내가 그 처지에 없어서 조그만 도둑질을 하고 조그만 탐심을 하는 것뿐이지. 내가 주위 사람에 내가 옆집에서요, 옆집이 잘 살면은 내가 탐하고 좋은 차 가지고 있으면 그게 부러운 생각 안 들어요? 그거나 그 사람을 높은 자리에 올려놨을 때 나라를 들어먹는, 세금을 떼어먹는 이런 모든 거를 할 수 있다 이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모든 사람은 죄인이고 하나님 앞에 특히 죄인이고 인간한테도 죄인이지만은, 예, 세금 낸 사람한테도 죄인이지만은 하나님한테 큰 죄인이 된다는 걸 이 성경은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한 죄인들이 어디로 가겠어요? 거룩한 하나님 앞에 설 수가 없죠. 다 유황불로 들어가는 거예요. 유황불이 어디 있습니까? 예? 나는 그거 싫습니다. 내가 무슨 그런 죄인이에요. 그러면 요한계시록 가서 읽어보면 돼요. 내가 유황불못에서요 빠져나오는 게 중요하죠. 싫다고 말할 필요가 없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은 그걸 길을 만들어 주셨단 말이에요. 네가 회개하고 돌아서서 회개하고 예수 믿으라. 내가 너, 내 아들을 널 위해서 보내줬는데 왜 안 믿냐 이거죠. 예수가 내 대신 죽고 부활하셔서 이제 나도 영생을 얻고 하나님과 함께 사는데 이제 유황불에 안 들어간다 얘기했는데 안 듣는 거예요. 아, 유황불못이 잘못됐다. 그런 게 어디 있습니까? 그런 거죠. 요한계시록이 하나님 말씀인데 하나님 말씀을 안 듣는 거죠. 피하는 거죠. 많은 목사들이 요한계시록 공부 안 해요. 어렵다고. 이단이 된다고. 이단 될 게 뭐가 있어요? 하나도 없어요. 너무너무 간단한 거예요. 요한계시록의 골자는 하나님의 계명, 예수 믿는 사람은 하나님의 계명과 믿음을 지키는 것. 예수 안 믿는 사람은 그 대신 유황불 속에 들어간 심판받는 것. 그거예요. 아무것도 없어. 예? 물론 그 중간에 하나님이 이 땅의 사람들을 심판할 때 그것도 왜 심판하세요? 회개하라고 심판하시는 거죠. 살아있는 불신자들한테 심판하세요. 어려움 주죠. 거기에 여러 가지 무슨 상징적인 것도 나오고 여러 가지 어려운 게 이해 못하는 것도 나오지만은 그런 거는 불신자한테 그 옛날 모세가 에집트에서 나 빠져나올 때, 출애굽할 때 바로 에집트 사람한테 하나님이 여러 가지 기적을 내렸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그거 이해했겠어요? 이해 못한다고요. 왜 이렇게 강이 피뿌리, 저, 어? 피가 됐는지 이해 못하죠. 마찬가지인 거예요. 계시록에 똑같은 게 나오잖아요. 바다가 피가 되고 강이 피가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그 물고기가 살 수가 없어요. 사람도 살 수가 없고 그 물을 마실 수가 없으니까. 그게 뭐가 어려워요? 이미 구약에 다 있는 건데. 하늘에서 불이 내려오고요. 다, 다 있죠. 전부가 다. 예? 엘리야 때 불 내려오고 했잖아요. 그거 똑같은 것이 계시록에 있는 거예요.
그런 사건이 중요한 게 아니죠. 우리의 신앙에 대해서, 우리의 심판에 대해서 어떻게 어떠한 말씀을 해주셨나 하는 것이 요한계시록인 거예요. 교회당에 아무리 나와도요, 아무리 와도 하나님 계명 안 지키고요, 믿음을 안 지키면은 그 사람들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그것이 어떤 때 와요? 어려움이 왔을 때, 내 신앙에 대해서 시험, 테스트가 와요. 그럴 때에 믿음 저버리지 않는 거. 계시록에서는 이제 마지막에 전 세계의 독재자가 나타나서 모든 사람한테 소위 말하는 주민등록증을 주죠. Social Security number를 주는 거예요. 세계적인 공통적인 거를. 그때 그걸 받은 사람은 유황불못에 들어가고 받지 않는 않도록 우리가 버텨야 되고, 그게 버티는 것이 믿음을 지키는 거예요. 그거는 왜냐하면 적그리스도 마귀한테 가는 거거든요. 그런 시험이 왔을 때 그때는 우리가 그 사람이 뭘로 하냐면 이 세상의 경제적인 거로 하는 거예요. 만사 형통이 다 깨져버려요, 전부가. 못 먹고 사니까. 예수 믿은 믿음을 지키려면은 먹고 살 수가 없어요. 사지도 팔지도 못하는 그 경제 생활을 못하게 한다고. 직장도 못 가게 하고요. 비즈니스도 못하게 하는 거죠. 왜? 표가 없는 사람은 물건을 살 수가 없어요. 팔 수도 없고. 그럴 때 어떡하겠어요? 내가 배가 고파서 믿음을 저버린 사람이 되죠. 그건 누구예요, 바로? 구약에 나오죠. 저 뭐예요? 에서 아니야, 에서. 야곱의 형. 에서는 배가 고파서 밥 한 그릇에 자기 장자권을 갖다가 야곱한테 남겨줬죠. 뭐 장자권이라는 게 지금 당장 필요한 거 아니잖아요. 그죠? 그건 훗날의 얘기죠. 아버지가 죽으면은 그때 무슨 권리가 있다든지 상속받는 건데 그게 하, 자기 부모가 언제 죽을지 어떻게 알아요? 한참 후의 얘기인데. 에서는 배가 고파서 그 귀중한 장자권을 동생한테 남겨버린 거예요. 배가 고프면은요, 그런 상황이 올 수가 있죠. 믿음도 다 까먹을 수도 있고요. 그런 거예요. 여기 스데반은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면서 순교하는 장면이죠. 우리 프린스턴 교회도 어떤 어려움이 와도 믿음 저버리지 말고 우리가 믿음을 지키는, 그리고 거룩한 생활을 할 수 있는 성도들이 되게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